그 사랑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 사랑 얼마나 날 부요케 하는지, 그 사랑.
항상 우리가 감사하며 살아가지만 특별히 매년 추수감사주일을 맞으면 감사한 것들이 무엇인가 생각해 봅니다. 세어보기도 합니다. 감사하지 않은 것들이, 반대로 감사하지 않은 것들이 무엇인가는 굳이 헤아려 볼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 그 본성상 드러나게 되죠. 하지만 이러한 감사의 계절에는 한번 써봅니다. 무엇이 감사하나. 그래서 저도 한번 써봐야겠다. 100가지를 써봐야겠다. 3주가 지났는데도 50가지도 다 못 채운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시간에는 당연하다고 여겼던 것들도 참 감사한 것들이 생각이 납니다. 3주 전에 저희가 작지만 작은 금액으로 후원한 우리 최동혁 선교사님 캐나다 방문하셔서 또 말씀도 전해주시고 짤막하게 선교 보고도 해주셨는데 끝나고 저희 집에 가서 같이 저녁을 먹었습니다. 감자탕하고 돈가스를 먹었는데 너무너무 감사하면서 먹었습니다. 그 흔해 빠진 돈가스와 감자탕이 뭐가 그렇게 감사할까 생각해보면 그분이 지금 몇 년 동안 있는 지역은 그 돼지고기를 쉽게 먹을 수 없는 지역입니다. 구하기도 힘들고 비싸다고 합니다. 특이한 거는 라면이 수입이 금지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라면이 아주 특식이라고 또 그런 이야기도 들었습니다. 우리가 흔하게 먹던 그런 음식이지만 특별한 상황에서는 또 누군가에게는 굉장히 눈물겹도록 감사한 음식이 되죠. 지난 2주간 한국에 머물면서 참 감사한 많은 분들을 만났습니다. 고마운 친구들, 또 후배 목사, 특별히 또 그 처형 집에 머물면서 처형이 제공해준 차로 또 여기저기 잘 다니고 얼마나 감사했는지 모릅니다. 지방에 내려갔는데 오래된 친구가 개척교회를 하는 친구였는데 하룻밤 자라고 호텔을 잡아줬습니다. 나중에 알고 봤더니 그 지역에서 가장 좋은 호텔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어쩐지 왜 그렇게 큰가 했는데, 그리고 태어나서 호텔 조식이 그렇게 맛있는 거는 처음 본 것 같습니다. 보통 호텔 조식하면 그냥 계란, 감자, 빵, 베이컨 정도 나오는데 거기에 보니까 전복죽도 있고 갖가지 젓갈도 있고 그래서 너무 감사하게 대접을 받았습니다. 물론 좋은 곳에서 자고 좋은 음식을 먹었다는 것 자체가 감사하기보다 그런 친구의 그 배려가 참 고마운 거죠. 또 정현정 집사님도 한국에서 만나서 반가운 시간, 감사한 시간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누구보다 여기 계신 성도님들에게 참 감사했습니다. 기도해 주시고 또 저희 집도 챙겨주시고 제가 없어도 교회를 돌보아 주시고 각자의 위치에서 함께 예배 드릴 수 있는 것을 보면서 너무너무 감사한 두 주를 보냈습니다. 하지만 모든 것들이 다 감사한 그런 상황은 아닙니다. 저희가 지난 수요일 날 다시 캐나다로 돌아왔는데 사실 그때 우리 장모님하고 같이 오기로 계획을 했습니다. 처형이 여기 와 계시고 또 아내도 있고 해서 이제 세 모녀가 와서 한 달 남짓 즐거운 시간을 갖기를 계획하고 했었는데 출국하기 그 전날 화요일 날 병원에 잠시 들렸는데 제 장모님이 좀 더 검사가 필요하고 치료가 필요하다는 이야기를 듣고 짐을 다 풀러야 했습니다. 참 허망하죠. 낙심도 되고 지금 입원해 계시고 또 내일 수술을 받아야 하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성경에서는 그런데 모든 일에 감사라고 말합니다. 골로새서 그 다음 성경이 데살로니가 전서죠. 5장 18절에 유명한 말씀입니다. 모든 일에 범사에 감사하라. 어떻게 감사할 수 있을까요? 이 골로새서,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이 들어있는 골로새서의 처음 부분도 이렇게 시작하죠. 우리가 너희를 위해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감사한다. 골로새 교인들을 생각할 때 사도 바울과 또 디모데가 동역하는 사람들이 감사하다고 말합니다. 그 이유가 그들이 사랑을 가졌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너희의 믿음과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을 들었다. 골로새 교인들은 그래도 사랑이 있고 믿음이 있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쌓아둔 소망으로 말미암음이니 곧 너희가 전에 복음 진리의 말씀을 들은 것이라. 그들이 복음을 들은 게 감사한 것이죠. 또 이 복음이 이미 너희에게 이르매 너희가 듣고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날부터 너희 중에서와 같이 또한 온 천하에서도 열매를 맺어 자라는도다. 믿음과 사랑은 반드시 열매를 맺습니다.
골로새 교인들의 믿음과 사랑이 열매를 맺는 것을 보고 사도 바울은 감사하다고 이야기합니다. 기도할 때마다 감사하다고 합니다. 자신의 상황이 감사한 상황이 아니라 타인의 그런 믿음과 사랑을 보며 감사한 것이죠. 사실 자신은 지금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에베소서, 빌립보, 골로새서, 빌레몬서는 옥중서신입니다. 지금 감옥에 갇혀서 죄수의 신분으로 재판을 기다리면서 이 글을 쓰고 있습니다. 치렁치렁 쇠사슬 소리를 내면서 빌립보 교인들에게는 기뻐하라, 골로새 교인들에게는 감사하라 말하고 있습니다. 골로새 교회에도 감사한 상황만 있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집에 가서 꼭 읽어보십시오. 20분이면 다 읽는데 어려운 상황에 있습니다. 적어도 네 가지가 어려운 상황입니다. 이 바울이 이 편지를 쓴 목적이기도 하죠. 거짓된 가르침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특별한 절기를 지켜야 된다고 가르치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물론 하나님이 이스라엘 민족에게 지키라고 명하신 그 절기들, 지키는 것이 무슨 잘못이 있겠습니까? 그것이 아니라 그것을 지킴으로써 그 교회 공동체 안에 사랑과 평강이 자리 잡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갈등과 분열의 요인이 되었습니다. 지키는 자들은 교만해졌습니다. 못 지키는 자들을 깔보게 되고 다른 사람들을 정죄하게 됐습니다. 또 지키지 못하는 사람들은 주눅 들고 죄책감이 생겼던 것이죠. 그러면서 무엇인가 열심히 지키는 사람들은 다른 자들에게 너희는 왜 그렇게 하지 않는가, 또 수치심을 유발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하죠. 2장 16절에 먹고 마시는 것과 절기나 초하루나 안식일을 이유로 누구든지 너희를 비판하지 못하게 하라. 그것이 판단의 기준이 되지 못하게 하라는 것입니다. 그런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천사 숭배입니다. 이것은 다른 지역에도 퍼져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도 예수 그리스도가 천사보다 높은 존재다, 이것을 굳이 썼어야 했죠. 하나님께 나아가는 다른 중개인 역할을 하는 천사가 있다는 것을 가르쳤습니다. 그래서 그 천사를 숭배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그 골로새 지역에는 미가엘, 천사장인 미가엘을 높이는 기도소가 있다고 합니다.
골로새라는 도시가 그 당시에 과학과 지성이 발달한 도시였지만 미신이 그만큼 팽배하기도 했습니다. 지금도 그런 것 같습니다. 과학과 지성이 발달해 가지만 또 한편에서는 미신이 팽배해 가기도 한 것을 우리가 목도합니다. 세 번째로는 엄격한 금욕주의적인 삶이 필요하다, 이렇게 주장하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것을 꾸며낸 경건, 자의적 겸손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것을 금욕을 함으로써 자신을 과대평가하는 것이죠. 그리고 겉으로는 경건한 삶을 사는 것 같지만 그 안에는 그 자신의 욕망이 가득해 있던 것, 그것을 사도 바울이 또 직시하고 있었습니다. 그 네 번째로는 인간들의 전통, 세상의 초등학문, 철학, 구원을 가져다 줄 수 없는 그 어떤 특별한 지식이 있어야 된다. 영지주의의 영향이죠. 그것을 너희가 알아야 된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의 핵심을 무엇입니까? 요약하면 무엇일까요? 예수 그리스도가 아닌 다른 그 어떤 것, 종교적인 것이든 존재이든 거기에 시선을 돌리게 하고 있습니다. 골로새 교회는 지금 이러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감사하라고 사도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죠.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그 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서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시선을 그 어떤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에게 둠으로써, 다시 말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생각하고 그분의 삶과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실천하고 순종함으로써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입니까? 1장 15절에 보면 우리를 사망의 나라에서 하나님의 나라로 옮기신 분입니다. 이것은 구원을 다르게 표현한 하나의 예입니다. 죽음의 나라에서 하나님의 나라, 영원한 생명의 나라로 옮겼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서 우리는 감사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2장에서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지혜와 보화가 있다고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비밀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안에 모든 보화, 지혜, 지식이 가득하다고 합니다. 사실 우리 인생은 예수님만 아는 데에도 턱없이 부족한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다른 그 무엇에 자꾸 시선을 돌리기에는 우리 삶이 너무 짧다는 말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그에게 시선을 둘수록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그 지혜, 좋은 모든 보화들이 우리에게 주어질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것을 인해서 감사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모든 이런 어려움들, 사도 바울 자신이 처해 있는 어려움, 골로새 교회가 처한 그 어려움보다 예수 그리스도가 훨씬 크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을 힘입어 감사할 수 있습니다. 그분의 은혜와 변함없는 사랑이 우리의 상황보다 크기 때문에 감사할 수 있습니다. 감사할 수 없는 상황에서 감사하는 것은 주님을 주님으로 인정하는 믿음입니다. 감사할 수 없는 상황에서 그저 원망한다면 그것은 주님을 그저 우리 수준의 그런 존재로 만드는 것입니다. 어려움이 전혀 없다는 말은 아니죠. 어려움은 항상 있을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우리 학생들, 여러분 앞날에 반드시 크고 작은 어려움들이 언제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어려움 속에서 어디에 시선을 둘 것인가, 무엇을 선택할 것인가에 따라 여러분의 삶은 전혀 다르게 펼쳐질 것입니다. 감사가 넘치게 되면 걱정이 전혀 없는 것이 아니라 그 걱정거리가 그렇게 크게 다가오지 않습니다. 두려움, 염려, 근심, 걱정이 작아 보입니다. 실제로 예수 그리스도와 비교할 수 없는 것들이죠. 무엇이 예수 그리스도보다 더 클 수 있겠습니까? 더 나아가서 그것들은 아무것도 아님을 우리는 믿음의 눈으로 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거기서 구원하고 건져주시는 주님의 능력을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모든 어려움과 문제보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크시기에 우리는 감사할 수 있습니다. 감사한다는 것은 염려거리가 결코 주님보다 클 수 없다는 고백이고 선포인 것입니다. 캐나다 돌아오면서 비행기 안에서 여러분도 그렇겠지만 저도 영화를 쭉 봤습니다. 파묘도 보고 고스트버스터즈 새로운 버전도 보고, 이게 다 귀신 영화죠. 요즘 귀신 영화가 이렇게 인기가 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아무도 안 볼 것 같은 영화가 하나 있었습니다. 제목이 프로이트의 라스트 세션, 이런 영화가 있었나 싶기도 하죠. 이 무신론자이면서 아시다시피 세계적인 정신분석학의 창시자인 지금은 또 프로이드하고 C.S. 루이스, 대화를 다룬 그런 영화입니다. 물론 그것이 실화인지는 분명하지 않습니다. 마지막에 프로이트가 세상을 떠나기 3주 전에 옥스퍼드의 젊은 학자와 이야기를 나누었다. 여기에 착안해서 아마 그가 C.S. 루이스일 것이다 생각하는 거죠. 삶과 죽음, 또 신앙과 하나님에 대한 그 치열한 논쟁이 이 줄거리의 대부분입니다. 그 프로이트, 그 아버지에 대한 분노가 있습니다. 그 자신의 딸에 대한 이 집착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성인 특유의 그 아집, 그리고 허풍도 볼 수 있습니다. C.S. 루이스도 마찬가지죠. 또 인간의 연약함 그런 것들이 대화 중에 드러납니다. 치열한 논쟁 중에 배경이 2차 대전이었습니다. 폭격 소리가 납니다. 그리고 그것이 지나갔을 때 프로이트가 자신도 모르게 내뱉습니다. 그 무신론자의 입에서 Thank you God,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내뱉습니다. C.S. 루이스가 놀라서 묻죠. 방금 뭐라고 했습니까? 프로이트는 얼버무리면서 그냥 넘어갑니다. 그 장면이 참 인상적이었습니다. 사실 그 고백은 인간의 영혼 깊은 곳에서 터져 나올 수밖에 없는 근원적인 고백입니다. 그 영화를 본 후에 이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만약 프로이트가 아버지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그 분노를 거두고 딸에 대한 집착을 버리고 자신의 아집을 내려놓고 그 심연 깊은 곳에서 나오는 감사를 인정했다면 그의 삶과 세상의 역사가 어떻게 또 새롭게 바뀌었을까 혼자 상상해 보기도 했습니다. 성경은 우리 영혼에게 말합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우리를 달래거나 회유하지 않습니다. 굳이 설득하려 들지도 않습니다. 그저 우리의 영혼에게 외칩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라. 우리가 오늘 추수감사주일 함께 감사의 찬양을 불렀습니다. 그 찬양은 그 무엇보다, 세상의 그 어느 것보다, 그 누구보다 예수 그리스도가 크다는 외침입니다. 그 외침은, 그 고백은 세상에 대한 선언입니다. 세상 그 무엇보다 크고 높고 위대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우리도 세상에 외치십시다. 그리고 우리 영혼에 대해서 감사하라고 다시 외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남은 날 동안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 항상 감사하고 모든 일에 또한 감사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